한국어에는 없는 그러나 영어에는 존재하는 diphthong이라는 영어 모음 소리 두 번째 시간이야. 어제 살펴봤던 이 단어 첫 번째 발음이 더 정확하게 들린 이유는 이 diphthong 소리를 끝까지 내어주어서야. 이 goat란 단어의 모음 소리 long O sound를 그냥 O에서 끝나지 않고 O에서 시작해서 U까지 모두 발음을 해줘야 돼. Goat. 이 단어도 한번 살펴볼까? 골, 골 이렇게 발음하는 걸 들어봤을 거야. 여기에서의 vowel 소리는 O에서 시작해서 U로 끝나는 diphthong 소리야. Goal. Diphthong 모음 소리는 총 8개라고 어제 우리가 3개를 살펴봤고 오늘 나머지 5개, 이 5개 중에 3개는 끝이 er 소리로 끝나. 첫 번째 e에서 시작해서 er 소리로 끝내볼게. Ear. 두 번째 에에서 시작해서 er로 끝내볼게. Air. 세 번째 u에서 시작해서 er로 끝난 소리 your. 나머지 두 개는 i에서 시작해서 u로 끝난 소리 ow. 두 번째 우리가 지금 했던 long o sound o에서 시작해서 u로 끝난 소리 o.